안녕하세요, 려독입니다. 여러분들, 에너맥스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시나요? 파워? 사실 파워 회사라고 봐도 무방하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에너맥스 하면 쿨러가 먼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제 생각을 왜 영상 초반부터 얘기하고 자빠졌냐고요? 오늘은 쿨러 영상이니까 이 시청자들아! 오늘 살펴볼 제품은 에너맥스의 LIQMAX 쓰리 알지비, 아, 알지비 여기 있네. 에이알지비네 이거. LIQMAX 쓰리 이사공 알지비와 에이알지비입니다. 바로 한번 보시죠. 먼저 알지비 버전과 에이알지비 버전은 성능이나 이런 건 똑같은데요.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알지비 효과 차이예요. 에이알지비 모델은 오 볼트를 사용해서 펌프와 라디팬의 알지비 조절이 가능하고요. 알지비 모델은 십이 볼트를 사용하는 차이뿐입니다. 보통 오 볼트 알지비가 효과가 조금 더 이쁜 걸 감안하면 가격이 조금 더 비싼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에요. 참고로 메인보드에 달려있는 알지비 단자의 경우 십이 볼트인 경우가 많으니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겠습니다. 본 영상에선 접근성이 좀 더 높은 오 볼트 제품을 기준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품의 외형은 아주 준수합니다. 대부분의 제품들이 회사 로고나 회사명을 펌프에다가 그냥 때려 박는데 로고 대신 회사명을 박은 건 신의 한 수였습니다. 야, 요거 로고 박혔으면은 참 평이 갈렸을 거예요. 이게 뭐 마차 바퀴도 아니고 뭐야 이게. 국화빵이래요. 펌프를 옆에서 보면 티라미수 케이크처럼 층이 층층층층 나눠져 있는데요. 제가 티라미수 케이크를 굉장히 좋아해요. 저기 어디야, 투썸 투썸 가가지고 티라미수 케이크 한 숟가락 팍 퍼먹었으면 굉장히 맛있을 텐데 먹고 싶네요. 밑에 부분이 펌프 본체, 그리고 거의 위쪽에 하얀색 부분이 엘이디 점등부입니다. 펌프의 전원이 인가되면 이 점등부와 전면부 로고에 알지비가 들어오고요. 오 볼트 알지비를 연결하지 않으면 적색의 단색 엘이디만 보이니 꼭 연결해주세요. 브라켓의 연결 방식은 브라켓을 밀어넣고 나사로 조이는 방식이라 간편함은 약간 떨어져도 고정성 하나는 확실할 것 같습니다. 펌프에는 펌프의 수명 연장에 도움이 되는 특허와 베이스 부분에 균등한 쿨링을 가능케 하는 특허가 적용되어 기존에 출시된 타 제품들보다 우수한 성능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. 이 그림을 보시면 대략 어떤 느낌인지 감이 잡히실 것 같아요. 과연 이 녀석들이 내뱉은 말을 지킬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요. 바로 테스트로 넘어가 볼게요. 좌우지간 펌프 디자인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유광 처리된 표면도 그렇고 백 점 만점에 한 팔십오 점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케이블은 직조 케이블이라서 굉장히 부드러워요. 이렇게 막 만지고 싶어요. <laughs> 라디에이터의 디자인은 흔히 보던 것과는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인데요. 여기서 굉장한 장점이 하나 나옵니다. 도장 상태가 굉장히 매트해요. 정말 좋아요. 진짜 좋아 이거. 이거는 업계의 표준이 돼야 됩니다. 아시겠어요? 마지막으로 팬 디자인인데 요것도 약간 독특합니다. Dual convex 디자인이라고 팬 블레이드가 약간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요. 저의 배처럼.
덕분에 기존 디자인보다 풍압이 더 높다고 하는데요. 스펙상 팬 성능은 오백에서 천육백 알피엠이고 이십이 점 오에서 칠십이 점 일 씨에프엠입니다. 수명이 오만 시간이라고 하는데 내가 살면서 얘가 고장나는 걸 볼 일은 사실 없겠어요. 근데 전 정말 궁금한 게 이 수명 오만 시간, 뭐 마우스 클릭 뭐 몇백만 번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. 이거 테스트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오만 시간 동안 이걸 테스트를 할 수가 없잖아. 알지비가 연결된 모습은 이렇습니다. 알지비 연결은 동봉되어 있는 케이블을 고무마개로 막혀있는 요 사 핀 유에스비 단자에 연결을 하고요, 라디팬에 순차적으로 연결하는 방식이에요. 아무튼 에너맥스가 확실히 이번 제품에 힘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무상보증 기간도 두 제품 모두 오 년으로 아까 팬이랑 똑같이 내가 살면서 얘가 수명이 다하는 꼴은 볼 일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제품을 쓱 한번 살펴보니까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데 성능이 어떨지 너무 궁금해요. 성능을 한번 보러 가시죠. 테스트 시스템은 아래와 같습니다. 테스트는 프라임 구십오에 제일 빡센 옵션을 십 분간 구동하는 걸로 했고요. 구천칠백 케이에프의 순정 상태와 사 점 팔 오버 상태 모두 자동 팬속과 고정 팬속으로 두 번씩 테스트했습니다. 먼저 순정 자동 팬속에서의 테스트 결과입니다. 쿨맥스의 더블유 이사공 제품과 비교했을 때 평균 온도와 소음 모두 앞서는 모습이고요. 유일하게 최고 소음에서만 비교군인 더블유 이사공 제품이 약간 앞섰습니다. 다만 체감상 소음으로는 에너맥스 제품이 확연히 더 조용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어요. 다음은 순정 고정 팬속에서의 테스트 결과입니다. 더블유 이사공과 비교해 약 사 도가량 낮은 온도를 기록하면서 꽤 차이를 벌렸는데요. 소음에서도 LIQMAX 제품이 조금 더 앞섰습니다. 최고 온도와 종료시 온도도 LIQMAX 쪽이 더 좋았는데 오버 상태에서는 어땠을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버 자동 팬속 테스트 결과입니다. 두 제품 모두 확연하게 온도가 상승했는데요. 모든 온도 항목에서 약 이 도가량 LIQMAX 제품이 앞서서 리퀴맥스의 승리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다만 소음면에선 두 제품이 얼추 비슷한 소음 수치를 기록해서 고정 팬속에서의 테스트 결과까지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고정 팬속에서의 테스트 결과입니다. 이번엔 많으면 오 도, 적으면 삼 도까지 LIQMAX 제품이 앞섰네요. 소음면에서도 리퀴맥스가 더 정숙한 걸로 나와서 LIQMAX 제품의 승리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자, 결론입니다. 이번에 비교해본 더블유 이사공 제품과는 가격 차이가 제법 있는 만큼 얘는 그냥 이 정도 성능이다 하는 수준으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진짜 꼭 알려드리고 싶은 건 이 제품이 성능도 성능인데요, 얘는 진짜 조용해요. 제가 요 근래 근 한, 한 이 년 동안 만져본 수냉쿨러 중에 제일 조용한 것 같아요. 이게 저희가 테스트하면서 느낀 건데 얘를 풀 팬으로 해놓고 테스트를 했는데 너무 조용해가지고 우리가 이 팬속을 잘못 조정했나? 하고 확인했더니 풀 팬으로 돌고 있더라고요. 아무튼지간에 에너맥스가 작심하고 내놓은 요 신제품 LIQMAX 쓰리, 새로운 피씨를 구매하거나 아니면 지금 사용하는 피씨의 쿨러 변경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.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돈 받아먹고 그런 거 아니에요. 진심입니다. 아시겠어요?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